김진태!
애국시민 여러분!
김진태!
애국시민 여러분!
김진태!
여러분, 여러분 어제 좀 슬펐죠? 근데 오늘 계속 슬퍼하고 있을까요? 이제 다시 힘을 내야 되겠죠, 여러분? 예, 오늘 이렇게 정말 너무 많은 분들 오셔서 이렇게 하시는 거 보니까 저도 정말 힘이 납니다, 여러분! 이제요, 그 헌법재판소 거기 맡겨서 어떻게 좀 그래도 혹시나 했는데 이거 안 되겠죠? 안 되겠습니다. 거기 믿고 어떻게 좀 어, 기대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안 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우리 힘으로 직접 할 수 있는 거 확실히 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확실하게! 이제 눈물이 말라서 더 울 수도 없습니다. 이제 더 실망할 것도 없습니다. 더 이상 바닥으로 떨어질 것도 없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이제부터 정신 바짝 차리고 야구는 구 회 말 투아웃부터입니다. 아직 승부가 끝났습니까? 승부는 이제부터라고 생각하는데 맞습니까? 다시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혹시 어제 팔 대 영, 야 이거 우리가 좀 잘못 생각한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는 분 계십니까? 오늘 나오신 이 태극기 물결 보니까 그러신 분 한 분도 안 계신 것 같습니다. 제가 그 결정문을 읽어봤습니다. 뭐 혹시 내가 몰랐던 것들이 있는 거 아닌가? 진짜 좀 안 좋은 것들이 있는 거 아닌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예? 이거요. 그 보통 판결문, 결정문을 보면 다 그쪽으로 맞게 써놔서 그걸 읽어보면 그래도 좀 이게 수긍이 돼야 되는데 이번에는 파면한다 그래서 결정문을 읽어보면 읽어볼수록 더 화가 납니다, 여러분. 이렇게 얘기하면 또 그럴 겁니다. 그러면 헌재 결정에 불복하겠다는 거냐, 헌법기관을 인정하지 않겠다는 거냐, 이렇게 나올 텐데 여러분 누가 누가 불복을 합니까? 내일 대통령께서 청와대를 나오시면 그거는 인정하는 겁니다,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그렇지만 우리가 헌법재판관들을 꼭 존경해야 될 필요는 없는 겁니다. 안 그렇습니까? 그 헌재 결정을 다 동의할 필요는 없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한두 가지만 간단한 예를 들겠습니다. 어제 그 이정미 재판관이 읽는 중에 첫 번째로 나온 것이 국회에서 뭐 절차가 어긋났다고 하는데 토론도 없이 탄핵 의결을 했다고 하는데 알고 보니까 토론 신청자가 한 명도 없다. 혹시 그거 기억하십니까, 여러분? 토론 신청자가 왜 없어요? 아까 연설한 조원진 의원이 신청했었어요. 저도 신청하려고 했었어요. 정세균 의장이 받아주지 않았단 말입니다. 그런데 헌법재판소에서 신청자가 하나도 없었다고 얘기하는 거는 이거는 야당의 주장을 그대로 반복하는 겁니다, 여러분. 또 있습니다. 어제 또 대통령이 헌법을 지킬 의지가 없다고 하면서 든 예 중에 청와대 압수수색을 거부했다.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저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청와대 압수수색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헌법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거부했다고 그게 탄핵 사유가 됩니까? 여러분, 헌법 팔십사 조 대통령은 내란 및 외환의 죄가 아니면 재직 중 소추를 당하지 아니한다. 현직 대통령을 기소할 수도 없고 구속할 수도 없는데 그 압수수색도 강제수사기 때문에 당연히 할 수 없는 것으로 되고 그것이 법원까지 가서 법원에서 각하가 됐으면 그거는 압수수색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거를 탄핵 사유에 집어넣었으면 이거는 헌재 결정문이 아니고 특검 수사 결과 발표문 아닙니까, 여러분? 이런 헌재에 우리의 운명을 맡겨서 되겠습니까? 이런 헌재에 우리 대한민국의 운명을 맡겨서 되겠습니까, 여러분? 이제는 그런 데 맡기지 말고 우리 힘으로 오십구 일 후에 그게 황교안이 됐던 누가 됐던 제대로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정말 너무 실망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제 우리 힘으로 하면 되고요. 이 이번 사태에서 가장 큰 소득이 뭐냐? 소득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긴 것도 있습니다. 뭐냐? 바로 여기 계신 태극기 시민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애국보수가 언제 이렇게 모여본 적 있습니까? 여러분들 중에 맨날 일만 터지면 데모 시위에 나섰던 분들 계십니까? 아니면 오히려 이번 일로 처음 이렇게 아스팔트에 나온 분들이 많다고 생각되는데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언제 이렇게 나와서 맨날 거리 행진하고 이런 거 해봤겠습니까? 그 팔십칠 년 육십 항쟁 저도 생생하게 기억납니다. 그 삼십 년 전에 아스팔트 나와보고 이번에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다시 나온 겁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자, 우리 이 태극기 시민 옛날에는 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무시했습니다. 이제는 그게 은근슬쩍 십오 퍼센트가 됐습니다. 우리 당에서도 십오 퍼센트만 보고 정치할 수 없지 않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 태극기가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될까요? 아니죠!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그 이상 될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더 해주셔야 됩니다. 이제 나 하나로 끝내지 말고 이제 직접 가서 투표할 날도 오십구 일밖에 남지 않았는데 그때까지 페이스북도 하고 뭐 카톡, 문자, 옆에 친구들 데리고 나와서 여러분들이 한, 한 명, 두 명만 더 데리고 나오면 태극기 시민이 지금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 하는데 그게 삼십, 사십, 오십 퍼센트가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정말 우리가 구 회 말 투아웃 이후에 확실하게 역전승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힘을 모아주십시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슬퍼할 시간도 실망할 시간도 없습니다. 이 힘을 모아서 오십구 일 뒤에 확실한 역전승을 합시다, 여러분! 여러분 사랑합니다. 힘내십시오. 고맙습니다.